굉장히 많은 전력을 소모하죠. 항온 항습기는 서버 용량 오십 퍼센트, 유피에스는 정지형 static condenser를 쓴다고 그랬고요. 그럼 요거에 대해 평가를 해가지고 요거에 기준돼서 우리가 구하면 되겠죠. 그러면 그게 이제 삼 번에 부하설비 용량 산출 해가지고 쭉 나와 있죠. 그럼 자, 한번 보죠. 여러분이 요건 과거에 많이 했던 거라 부하설비 용량은 충분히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면적 곱하기 부하 용량을 쓰면 되겠죠. 자, 그럼 서버실 부하 용량이 서버실이 만이죠. 만 곱하기 사백을 준다고 그랬어요. 자, 보통 우리가 주택 같은 데는 평방미터당 얼마를 주죠? 삼십이죠. 근데 얘는 사백이니까 엄청나게 많은 거죠. 곱하기 이제 케이브이에이로 고치면 십의 마이너스 삼승을 해주면 내려가고 사천이 되겠네요. 사천 케이브이에이가 되겠죠. 자, 서, 서버실이 사천. 그 다음에 지원 공용실. 우리 지원 공용실이 면적이 오천이죠. 지원 공유실이 면적이 오천인데 우리가 지원 공유실은 평방미터당 오십을 주죠. 여긴 조건은 주어지지 않았는데 아이디씨 센터에서 지원 공유실은 평방미터당 오십을 주니까 요놈 계산하면 오십 곱하기 이것도 십의 마이너스 삼승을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백오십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항온 항습기. 항온 항습기는 서버실, 항온함 서버 용량의 오십 퍼센트라고 그랬죠. 그러면 서버 용량이 오십 퍼센트. 그럼 사천 곱하기 오십 퍼센트 영 점 오. 그러면 이천이 되겠죠. 자, 이러면 총 부하 설비 용량 구해주는 거죠. 이것만 더해주면 되니까 부하 설비 용량은 얼마? 육천이백오십.
이렇게 되죠. 근데 우리가 부하 설비 용량을 이렇게 선정했는데 요걸 갖다가 항상 다 쓴 건 아니죠. 근데 일반적으로 서버실은 백 퍼센트 부하 설비 용량을 항상 이십사 시간 쓰는 거니까, 인터넷 데이터 센터니까 쓰고, 지원 공용실은 이십사 시간 다 쓰는 건 아니고 이게 부하 설비 수용률이 따로 있겠죠. 항온 항습기도 계속해서 가동해야 해야 되죠. 이걸 뭐, 뭐 열두 시간을 했다가 열두 시간은 정지시켰다 이렇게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부하 설비 용량에다가 수용률을 반드시 우리가 적용해 줘야 되죠. 자, 그럼 부하 설비 용량이 육천이백이십인데 무정, 여기에다 무정전 부하 설비 용량을 먼저 한번 구해보고 하죠. 무정전, 여기 책에 있는 것처럼 무정전 설비 용량, 무정전 부하 설비 용량. 그럼 우리가 몇 프로로 주어졌죠? 무정전 부하 설비 용량이 서버실 용량 칠십오 퍼센트로 해줘야죠. 해줘야죠. 무정전은 서버실 아이디에서 서버실 용량은 몇 프로? 칠십오 퍼센트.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문제가 주어지지 않아도 인터넷 데이터베이스, 데이터 센터의 어, 부하 설비 용량 할 때 칠십오 퍼센트 준다는 거, 이런 것들은 그냥 기억하고 있어야 되겠죠. 이 문제를 풀려면은. 그러면 요게 사천 곱하기 영 점 칠오가 되겠네요. 사칠엔 이십팔, 오사 이십에서 삼천 케이브이에이가 될 거예요. 무정전 설비 용량. 따라서 유피에스 용량도 삼천이 되겠죠. 자, 요걸 구했으면 부하 설비 용량에다가 이제 수용률을 곱하면 티알 용량이 나오죠. 티알 용량, 티알 용량인데 서버실 용량 사천은, 자, 서버실은 서버실하고 항온항습기는 우리가 다 써야죠.